네, 안녕하세요. 지금 기온은 영하 3도. 네, 제가 이 영하 3도의 날씨에 이 한강 자전거 도로에 나온 이유는 바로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만나기 위함입니다. 굉장히 요즘 떠오르고 있는 라이징 스타죠? 네, 바로 스포츠 봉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홍입니다. 아, 겨울이라 춥네요. <laughs> 루나틱이 나랑 함께 자출을 해주다니.
자전거는 몇 년이나 탔어요?
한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6년이면 꽤 오래됐는데
18년도부터 탄 것 같은데?
남산이나 북악은 몇 분 나와요?
아, 저 사실 안 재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와, 근데 이 추운 날 지금 영하 3도인데 이 날씨에도 자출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laughs> 영하 3도인가요? 아, 아침 공기가 너무 맑잖아요. 이 아침 공기를 쐬면은 그 하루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옷이 굉장히 프리하게 입었는데 한 5년, 6년 자전거 타면서 자출하면 하긴 이렇게 입게 되죠.
<laughs> 네. 원래 저도 처음에는 다 갖추고 입었는데, 아, 그럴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냥 패딩 하나 딱 걸치고 나오는 게 제일 편합니다. 저는 스포츠 관련 안전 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안전에 대해서 좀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편이고 미리 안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든지 무슨 활동을 하든지.
안전 쪽 관련해서 일을 하면 이렇게 자출을 할 때 아무래도 사람들이 좀 안전하지 않게 자전거를 타는 걸 많이 볼 것 같아요.
네. 네.
그 중에서 혹시 생각나는 좀, 아, 이것만은 우리가 좀 안전하게 탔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제일 기본적인 거는 사실 이어폰이죠. 네, 저는 이어폰 안 꽂거든요. 그러니까 꽂긴 하는데 꽂았을 때는 무조건 골전도로 꽂고 그 음량을 최대한 줄여서 어느 정도 통화 음질만 들릴 정도? 그렇게 자전거를 타는데 대체적으로 자전거 출근하시는 분들은, 자출하는 분들은 겨울까지 이제 찐 자덕보다는 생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다 귀에 이어폰을 꽂더라고요.
많이 위험하죠.
네, 그분들은 진짜 위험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이어폰 끼는 거 말고도 사람들한테 더 해주고 싶은 말이 또 있을까요?
병렬 주행을 하는 경우가 많고.
아, 옆에 사람들이랑 이야기하면서 간다고 길을 딱 막아버리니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겨울에는 더 활동이 좀 둔해지잖아요. 좀 느릿느릿하게 갈 경우도 많고 평상시보다 활동이 둔한데 우측으로 좀 갔으면, 우측으로 이렇게 옆으로 붙어서 갔으면 좋겠고 웬만하면은 병렬보다는 한 줄로 가는 게 겨울에는 더 안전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오. 네, 맞아요. 이게 자전거도 차다 보니까 추월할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 추월해서 넘어가야 되는데 좀 천천히 가시는 분이 오른쪽으로 붙어와 주시면 저희가 그래도 좀 안전하게 자전거를 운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이렇게
근데 겨울엔 추워서 여러분들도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헬멧은 당연히 필수고 겨울은 추우니까 장갑이랑 그리고 고글을 안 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고글을 껴야지 얼굴이 안 춥습니다. 일단 바람을 많이 막아주기 때문에. 그리고 패딩을 입고 이렇게 자출하시는 아저씨나 많은 아버지분들을 보시면 헬멧을 진짜 다 많이 안 쓰세요. 헬멧이 제일 기본적인 건데 헬멧도 쓰면 나름 따뜻하니까요. 헬멧 꼭 필수로 착용하시길 바랄게요.
그러기엔 구멍이 너무 숭숭인데요?
<laughs> 그래도 머리를 가려주는 이 한 끝이 진짜 정말 겨울엔 따뜻합니다.
맞아요. 넘어졌을 때 헬멧이 정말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마지막 보루이기 때문에 헬멧은 꼭 이렇게 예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출! 나름 이렇게 다 껴입잖아요? 그러면 땀나요. 그래서 간단한 약간 유산소 운동한 느낌도 들고 아침 시작이 좀 밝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아까 요즘에 갑자기 한강, 특히 한강 자도에서 꼬마아이나 그런 가족분들이 그냥 걸어다니는 분들부터 해서 자전거 타다가 멈추시는 따릉이도 엄청 많고, 그쵸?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 서행으로 가다 멈출 수 있게 본인이 자전거를 제어할 수 있는 그렇게 라이딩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갑자기 멈추거나 갑자기 턴하는 것도 좀 많이 위험하니까 이런 부분도 좀 삼가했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응. 맞아. 안전 라이딩 끝이 없지.
응.
안전에 대해서 주의하면.
여기서 좌회전해야 되죠?
맞아요.
네, 가보시죠.
1년 동안 자전거를 사랑해서 저처럼 이 한겨울에도 자전거를 자출을 하시는 분들 응원합니다. 그리고 춥지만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저와 함께하는 것처럼 자출로드 스포츠봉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 같이 자출해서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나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